새벽 세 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이선미는 잠에서 깨어 전화를 받았습니다. 화면에는 백두삼 부대 의무실이라는 낯선 번호가 떠 있었습니다.
김태준 일병의 보호자이신가요?
네, 제가 엄마입니다. 무슨 일이?
지금 즉시 부대로 오셔야겠습니다. 상황이 심각합니다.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선미의 손이 떨렸습니다. 특수부대에서 이십 년간 복무하며 수많은 위기 상황을 겪어본 그녀였지만 지금처럼 공포를 느껴본 적은 없었습니다. 새벽 고속도로를 달리는 내내 최악의 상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훈련 사고, 아니면 부대에 도착했을 때 그녀를 맞이한 것은 냉랭한 공기였습니다.
의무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간부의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선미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훈련 사고라면 왜 이렇게 조심스러운 분위기일까? 의무실 문을 열었을 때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아들의 모습, 붕대로 감싸인 머리, 시퍼렇게 멍든 얼굴, 석고로 고정된 팔.
엄마,
태준이의 목소리는 바람에 날아갈 듯 가늘었습니다. 그 목소리 속에는 지금까지 혼자 견뎌내야 했던 모든 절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선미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아들이 겪어야 했던 지옥이 얼마나 참혹했는지를 말입니다. 의무실의 차가운 공기가 선미의 폐 깊숙이 스며들었어요. 아들의 상처투성이 얼굴을 바라보며 그녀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태준아.
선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특수부대에서 수많은 작전을 지휘해왔던 그녀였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저 상처받은 아들을 걱정하는 무력한 어머니일 뿐이었죠. 태준이는 천천히 눈을 떴어요. 진통제 때문에 흐릿한 시야 속에서도 엄마의 모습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엄마, 왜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
무슨 일이 있었니? 의무병은 훈련사고라고 했는데. 그 순간 태준이의 눈빛이 변했어요. 마치 뭔가 말하고 싶지만 말할 수 없다는 듯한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정말 훈련 사고였어요.
하지만 선미는 느꼈어요. 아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말이죠. 이십 년간 군복무를 하면서 터득한 직감이 그녀에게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고. 태준아, 엄마한테는 진실을 말해줘. 선미는 아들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어요. 손등에도 멍자국이 선명했습니다. 태준이는 한참 동안 말을 하지 못했어요. 입술을 몇 번 떨었지만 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복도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고 태준이는 급하게 입을 다물었어요.
면회 시간이 거의 끝났습니다.
간부가 들어와서 알려줬어요. 선미는 뭔가 석연치 않은 기분이 들었지만 일단 일어섰습니다. 태준아, 엄마가 또 올게. 몸조리 잘하고.
네, 엄마.
의무실을 나서면서 선미는 복도에서 몇 명의 병사들과 마주쳤어요. 그들의 표정에서 뭔가 어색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마치 뭔가 숨기고 있다는 듯한 느낌이었죠. 부대를 나서는 길에 선미는 차 안에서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아들의 상처들, 그 어색한 표정들, 그리고 뭔가 말하려다가 멈춘 그 순간들. 모든 것이 퍼즐 조각처럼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그때 문득 두 달 전 일이 떠올랐어요. 입대를 일주일 앞둔 어느 저녁이었죠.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은 모자 사이로 묵직한 침묵이 흘렀어요. 태준아, 엄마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태준이는 평소와 다른 엄마의 진지한 표정을 보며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무슨 부탁이요? 내가 입대할 부대에서 주변을 잘 살펴봐. 뭔가 이상한 일이 있다면 엄마한테 알려줘. 선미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지만 단호했어요. 특수부대에서 겪었던 무수한 경험들이 그녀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완벽해 보이는 조직일수록 더 깊은 어둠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걸 말이죠. 이상한 일이요? 구체적으로 어떤 부당한 폭력이나 가혹행위, 선임들이 후임을 괴롭히거나 간부들이 병사들을 함부로 대하는 일들. 선미는 아들의 두 손을 꼭 잡았어요. 하지만 절대 무리하지는 마. 내가 직접 나서서 위험한 일을 할 필요는 없어. 그냥 관찰만 하면 돼. 태준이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엄마의 부탁이 단순한 것이 아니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혹시 위험한 건 아니죠? 아니야. 너는 그냥 눈과 귀를 열어두기만 하면 돼. 다만 만약 정말 심각한 일을 목격하게 되면 증거를 남겨둬. 사진이든 메모든 녹음이든. 선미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묻어 있었어요. 나중에 문제를 해결하려면 증거가 필요하거든. 하지만 무엇보다 내 안전이 가장 중요해. 태준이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엄마가 자신을 믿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어깨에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알겠어요. 엄마. 제가 잘 지켜볼게요. 고마워. 그리고 꼭 기억해. 위험하다고 느끼면 언제든 연락해. 어떤 상황이든 엄마가 널 지킬 거야. 며칠 후 입대일이 왔어요. 부대 정문 앞에서 선미는 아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눴습니다. 아침 햇살이 두 사람의 얼굴을 따스하게 비추고 있었지만 이별의 순간은 언제나 아련했어요. 건강하게 지내고 무슨 일 있으면 꼭 연락해. 네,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태준이는 밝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때만 해도 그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앞으로 어떤 일들을 겪게 될지, 그리고 엄마의 부탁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될지를요. 돌아서는 아들을 선미가 불렀어요. 태준아, 엄마가 널 사랑한다는 거 잊지 마. 저도 사랑해요.
엄마. 태준이는 마지막으로 손을 흔들고 부대 안으로 들어갔어요. 선미는 아들의 모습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가슴 한편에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지만 아들을 믿기로 했어요. 차 안에서 과거를 회상하던 선미는 핸들을 꽉 쥐었어요. 지금 의무실에서 본 아들의 모습과 두 달 전 그 대화가 머릿속에서 겹쳐졌습니다. 설마 내가 시킨 일 때문에? 그 생각이 든 순간 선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만약 정말 그렇다면 자신이 아들을 위험에 빠뜨린 셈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다른 생각도 들었어요. 태준이가 겪고 있는 일들이 정말로 그 부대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조리한 일들이라면 이건 반드시 밝혀져야 할 진실이라는 생각 말이에요. 선미는 시동을 걸었어요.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아들에게서 진실을 들어야 했고 그 진실을 바탕으로 정의를 실현해야 했어요. 전화벨이 울렸어요. 여보세요? 중령님, 김태준 일병 상태가 안정되었습니다. 내일부터 면회 가능하다고 전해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선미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내일 아들에게서 모든 진실을 드러내겠다고, 그리고 그 진실로 정의를 세우겠다고 말이에요. 태준이의 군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부대에 첫 발을 들여놓았을 때의 느낌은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넓은 훈련장과 깔끔하게 정돈된 건물들, 그리고 반듯하게 줄지어 걸어가는 선임들의 모습까지 정말 모범 부대라는 소문이 어울렸어요. 신병 교육을 함께 받는 동기들도 착해 보였고 처음 만난 분대장도 그럭저럭 괜찮은 사람 같았습니다. 하지만 태준이는 엄마의 부탁을 잊지 않았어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바쁜 와중에도 주변을 유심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정말 평범했어요. 기상, 점호, 훈련, 식사, 취침, 규칙적인 군 생활의 리듬에 점점 익숙해져 갔습니다. 선임들도 신병들에게 그럭저럭 잘해주는 편이었고 간부들도 크게 문제되는 행동은 하지 않았어요. 어, 별일 없네. 태준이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엄마가 걱정할 만한 일은 보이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다른 모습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먼저 보인 건 작은 부조리들이었습니다. 선임들이 후임들에게 개인적인 심부름을 시키는 일들이 말이에요. 야, 매점 가서 과자 좀 사와. 피엑스에서 내 운동화 좀 찾아와. 흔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태준이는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기억해뒀습니다. 엄마가 말했던 이상한 일의 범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다음에 눈에 띈 건 얼차려였어요. 작은 실수를 한 동기에게 선임들이 소리를 지르고 팔굽혀펴기를 시키는 모습들. 이것도 어느 정도는 훈육의 범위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더 지나자 조금 다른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밤 태준이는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습니다. 복도를 지나가던 중 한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아, 제대로 못하냐?
탁, 탁, 뭔가를 때리는 소리였어요. 태준이는 조심스럽게 문틈으로 들여다봤습니다. 한 선임이 동기 한 명을 무릎 꿇리고 뺨을 때리고 있었어요. 동기는 고개를 숙인 채 말없이 맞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똑바로 해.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태준이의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다음날 태준이는 그 동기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어제 괜찮았어? 뭐가? 동기는 경계하는 눈빛으로 태준이를 바라봤어요. 아니야, 그냥. 태준이는 더 이상 묻지 못했습니다. 동기의 표정에서 이런 걸 묻지 말라는 경고가 느껴졌거든요. 그 후로 태준이는 더욱 조심스럽게 관찰했어요. 그리고 점점 더 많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은밀하게 벌어지는 가혹행위들, 선임들이 후임들을 불러내어 때리거나 괴롭히는 일들, 그리고 그런 일들을 모른 척하는 간부들의 모습들. 태준이는 휴대폰으로 조심스럽게 메모를 했어요. 날짜와 시간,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간단하게 적어뒀습니다. 하지만 점점 불안해졌어요. 혹시 자신이 뭔가 수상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걸 들킬까봐 걱정됐거든요. 그리고 그 걱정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야, 김태준. 어느 날 저녁 분대장이 태준이를 불렀어요. 너 요즘 뭐 하고 다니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다고? 그럼 왜 자꾸 주변만 두리번거리고 다녀? 태준이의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그런 게 아니라, 야, 신병 주제에 여기서 뭘 하려는 거야? 분대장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앞으로 조심해. 괜한 짓 하다가 큰일 나는 거야. 그날 밤 태준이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벌써 의심받고 있다는 게 두려웠지만 동시에 여기서 그만둘 수는 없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며칠 후 더 심각한 일을 목격했어요. 한밤중에 화장실에서 들려온 비명소리. 태준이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봤습니다. 여러 명의 선임들이 한 후임을 둘러싸고 집단 폭행을 가하고 있었어요. 이 새끼가 고자질이나 하고 다니네. 완전히 길들여야겠어. 태준이는 몸을 숨기고 휴대폰으로 조심스럽게 동영상을 촬영했어요. 손이 떨려서 화면이 흔들렸지만 그래도 증거는 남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누군가 태준이의 어깨를 탁 쳤어요. 야, 너 뭐 하는 거야? 태준이는 깜짝 놀라 돌아봤습니다. 한 선임이 서 있었어요. 아, 아무것도. 핸드폰 내놔. 네. 내놓으라고. 태준이는 어쩔 수 없이 핸드폰을 내밀었어요. 선임은 핸드폰을 확인하더니 그 동영상을 삭제해버렸습니다. 야, 김태준, 너 정체가 뭐야?
그 순간부터 태준이에 대한 의심과 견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어요. 하지만 태준이는 이미 그전부터 다른 방법으로도 증거들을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시선이었어요. 선임들이 태준이를 바라보는 눈빛에 차가운 경계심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말투였어요. 예전에는 그럭저럭 친근하게 대해주던 선임들이 태준이에게만큼은 날카로운 목소리를 냈어요. 야, 김태준, 뭐하고 있어? 빨리 움직여. 사소한 일에도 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침대 정리가 조금이라도 엉성하면, 사물함 정리가 완벽하지 않으면, 그럴 때마다 태준이만 따로 불러내서 혼을 냈어요. 태준이는 최대한 조심했습니다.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잘해도 선임들의 눈에는 항상 뭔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새끼 왜 이렇게 유별나게 행동해? 뭔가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일주일이 지나면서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어요. 선임들은 태준이가 뭔가 수상한 짓을 하고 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은 곧 행동으로 이어질 것이었어요. 태준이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더 이상 관찰자가 아니라 타겟이 되었다는 걸 말이에요. 그리고 진짜 지옥은 이제부터 시작될 거라는 것도. 의심이 시작된 후 부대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태준이를 바라보는 선임들의 시선에 차가운 경계심이 스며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눈빛이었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야, 김태준, 뭐 하고 있어? 빨리 움직여. 예전에는 그럭저럭 친근하게 대해주던 분대장도 태준이에게만큼은 날카로운 목소리를 냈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트집을 잡기 시작했어요. 침대 정리가 조금이라도 엉성하면, 사물함 정리가 완벽하지 않으면, 그럴 때마다 태준이만 따로 불러내서 혼을 냈어요. 태준이는 최대한 조심했습니다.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새벽 일찍 일어나서 자신의 침상은 물론 주변까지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훈련 때도 누구보다 열심히 했고 명령도 가장 빠르게 수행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잘해도 선임들의 눈에는 항상 뭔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새끼 왜 이렇게 유별나게 행동해? 뭔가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한 선임이 다른 선임에게 속삭이는 소리가 태준이의 귀에 들려왔어요. 태준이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걸 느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면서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어요. 선임들은 태준이가 분명히 뭔가 수상한 짓을 하고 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은 곧 행동으로 이어졌어요. 첫 번째 폭행은 정말 사소한 구실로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점호 시간이었어요. 태준이는 평소와 다름없이 차렷 자세로 서 있었습니다. 야, 김태준, 제식 자세가 뭐야? 분대장이 태준이 앞으로 다가왔어요. 태준이는 자신의 자세를 다시 한번 점검해봤지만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군생활 끝나냐? 분대장의 손이 태준이의 뺨을 향해 날아왔습니다.
짝! 갑작스러운 일이었어요. 태준이의 뺨이 화끈거렸지만 그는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주변 동기들이 놀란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지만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어요. 앞으로 제대로 해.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밤이면 선임들이 태준이를 따로 불러냈어요. 화장실로, 창고로, 복도 구석으로, 그리고 거기서 둘러싸고 때렸습니다. 이 새끼가 여기서 뭘 하려는 거야? 누가 시켜서 온 거야? 아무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네 행동이 뻔히 보여. 선임들의 주먹이 태준이의 배를 향해 날아왔어요. 태준이는 몸을 구부리며 고통을 참았습니다. 말 안 할 거야? 그럼 계속 맞아. 태준이는 끝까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엄마의 부탁을 말할 수도 없었고 말한다고 해서 상황이 나아질 것 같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폭행은 더욱 잔혹해졌어요. 단순히 때리는 것을 넘어서 정신적인 괴롭힘도 시작되었습니다. 야, 김태준, 너 혼자 밥 먹어. 식당에서 다른 동기들과 함께 앉으려 하면 선임들이 태준이를 따로 구석진 자리로 보냈어요. 태준이는 혼자서 식사를 해야 했습니다. 너 같은 새끼랑 같이 있으면 우리까지 이상하게 보여. 동기들도 점점 태준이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미안해하는 눈빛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도 자신들의 안전을 우선시하게 되었습니다. 태준이는 점점 고립되어 갔어요. 낮에는 혼자 훈련을 받고 점심시간에는 혼자 밥을 먹고 밤에는 선임들에게 불려나가 폭행을 당했습니다. 어느 날 밤 특히 심한 폭행이 있었어요. 선임 네 명이 태준이를 창고로 끌고 갔습니다. 오늘은 제대로 혼내줘야겠어. 한 선임이 말했어요. 태준이의 가슴이 쿵쾅거렸습니다. 무릎 꿇어. 태준이는 차가운 바닥에 무릎을 꿇었어요. 선임들이 태준이를 둘러쌌습니다. 마지막으로 묻는다. 누가 시켜서 여기서 그런 짓을 한 거야? 아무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버틸 거야? 그때부터 본격적인 집단 폭행이 시작되었어요. 주먹과 발차기가 태준이의 몸을 향해 날아왔습니다. 태준이는 몸을 웅크리고 견뎠지만 고통은 견딜 수 없을 만큼 심했어요. 아직도 안 말할 거야? 선임 중 하나가 태준이의 머리채를 잡고 끌어올렸습니다. 태준이의 코에서 피가 흘러내렸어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날 밤 태준이는 거의 기절 상태로 생활관에 돌아왔어요. 온몸이 아팠지만 신음소리조차 낼 수 없었습니다. 다른 동기들이 깨어날까봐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태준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화장실에서 거울로 자신의 상처를 확인하고 휴대폰으로 조심스럽게 사진을 찍었어요. 언제 누가 자신을 때렸는지 어떤 말을 했는지도 메모해뒀습니다. 작은 수첩의 날짜와 시간, 가해자의 이름, 그리고 당한 일들을 자세히 적어뒀어요. 선임들이 찾을까봐 침대 매트리스 밑 깊숙한 곳에 숨겨뒀습니다. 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반드시 증거를 모을 거예요. 태준이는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몸은 고통스러웠지만 마음만큼은 꺾이지 않았어요. 매일 밤 반복되는 폭행으로 태준이의 몸은 점점 상처투성이가 되어갔습니다. 얼굴에는 멍이 들었고 몸 곳곳에 타박상이 생겼어요. 걸음걸이도 부자연스러워졌습니다. 하지만 간부들은 모른 척했어요. 태준이의 상태가 심각하다는 걸 알면서도 외면했습니다. 오히려 태준이가 문제를 일으킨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김태준, 너 때문에 부대 분위기가 이상해지고 있어. 조용히 지내. 소대장이 태준이에게 말했습니다. 태준이는 할 말을 잃었어요. 자신이 피해자인데 오히려 가해자 취급을 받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지옥 같은 나날들이 계속되었어요. 하지만 태준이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매일매일 증거를 모았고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거라고 믿었어요. 면회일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태준이는 상처를 최대한 가리려 노력했지만 워낙 심한 상태라 완전히 숨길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더 이상 혼자 견딜 수는 없었습니다. 엄마에게 모든 진실을 말할 때가 온 거예요. 면회일이 사흘 앞으로 다가왔어요. 태준이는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왼쪽 뺨에 시퍼런 멍, 부어오른 오른쪽 눈, 갈라진 입술. 이게 정말 두 달 전 입대했던 그 건강하고 밝았던 자신의 모습일까요? 태준이는 화장실 구석에 숨겨둔 작은 봉투를 꺼냈어요. 그 안에는 지난 몇 주 동안 모은 모든 증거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메모리 카드, 손으로 쓴 일기장, 그리고 자신의 상처 사진들. 손이 떨렸지만 태준이는 이 모든 것을 엄마에게 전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이제 더 이상 혼자 견딜 수는 없어. 태준이의 마음속에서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매일 밤 반복되는 폭행, 고립감, 그리고 아무도 자신을 도와주지 않는 절망감. 이 모든 걸 엄마에게 말해야 할 때가 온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컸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충격받을지, 그리고 자신 때문에 엄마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할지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어요. 특히 자신이 엄마의 부탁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면회 전날 밤 태준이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내일 엄마에게 할 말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어떻게 하면 엄마가 덜 충격받게 할 수 있을지 고민했어요. 엄마, 죄송해요. 제가 너무 서툴렀어요. 마음속으로 사과의 말을 되뇌면서 태준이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숨길 수는 없었어요. 진실을 말해야 할 때가 온 거였습니다. 드디어 면회일이 되었어요. 태준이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최대한 깔끔하게 몸단장을 했습니다. 상처를 완전히 가릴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최대한 덜 충격적으로 보이도록 노력했어요. 면회실로 향하는 복도를 걸으면서 태준이의 심장은 쿵쾅거렸습니다. 발걸음이 점점 무거워졌어요. 복도 끝에 면회실 문이 보였습니다. 문 앞에 서서 태준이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손안에 작은 봉투를 꽉 쥐고 마지막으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제 진실을 말할 거야. 엄마라면 분명 이해해 주실 거야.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엄마와 마주쳤습니다. 선미는 의자에 앉아 있다가 태준이를 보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